실수로 인터넷 창 닫았을때 1초 만에 복구한다고? 안녕하세요. 성공학교입니다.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 작업을 동시에 할 때가 많아서 인터넷 창을 여러 개 띄워놓고 작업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. 실수로 이렇게 여러 개 띄워놓은 인터넷 창을 꺼버린다면 일일이 방문 기록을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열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는데, 그럴 필요 없이 1초 만에 바로 복구할 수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꺼버린다면은 지금 이 상태잖아요. 여기서 어떤 키를 누른다면 이런 식으로 바로 1초 만에 복구가 되는데, 복구 방법 같은 경우는 바로 컨트롤 시프트 T를 동시에 눌러주시면은 방금 했던 것처럼 여러 개 띄워놓은 인터넷 창을 한 번에 복구할 수 있거든요. 이거 잘 이용하셔갖고 이런 실수할 경우에 다시 한 번에 띄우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인터넷 창 닫았을때 1초 만에 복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고요. 영상이 계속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